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학과 재학 중인 이은규입니다. 청소년학과는 청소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지도하거나 청소년 상담에 대해 배우는 학과입니다. 쉽게 말해서 청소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법이나 제도적인 부분을 공부하는 학과예요.
안녕하세요. 중독재활상담학과에 다니고 있는 이예은입니다. 중독재활상담학과는 중독을 이해하고 회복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중독학, 심리학, 사회복지학, 청소년학, 상담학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졸업하는 선배분들은 보통 취직이나 대학원 진학으로 갈리는데, 보통 취직을 하게 된다면 중독 관련 기관, 보건소, 청소년센터, 정신보건 사회복지사로 근무하시거나 아니면 진학하시면 심리학 관련한 일반 대학원으로 많이 가십니다.
내가 이 학과에 가게 된 이유는 청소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서인 것 같아. 나도 청소년기에 엄청난 고민들과 방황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누군가가 내 고민을 들어주고 같이 공감해주고 힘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 학교에 오게 된 것 같아.
나는 원래 간호학과를 가려고 했었어. 실제로 수시도 붙었었고. 근데 사실 붙고 나니까 곰곰이 생각을 하게 된 거야. 내가 과연 여기를 진짜 가고 싶은 걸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나는 사실 사람들이랑 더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다른 사람들 말에 귀 기울여주는 걸 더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 그리고 사실 우리 학교가 되게 취직이나 장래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서 이쪽으로 오게 되었어.
음. 청소년 학과는 청소년에 대해 배우고 같이 재밌게 놀고 프로그램이나 축제만 진행할 것 같지만 배우는 과목들은 좀 로망과 다른 부분들이 많아. 학과 필수 과목 중에 청소년 육성 제도론이라는 과목이 있는데 이게 청소년 관련 법률에 대해서 배우는 과목이거든. 근데 우리가 청소년들에게 이렇게 뭔가를 제공할 때 우리 마음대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청소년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청소년에 관련된 충분한 이해와 법적인 지식도 함께 갖춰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법적인 지식들을 알아가는 게 필수겠지?
사실 나는 우리 학과 명이 중독 자율 상담이잖아. 그래서 나는 중독에 관해서 엄청 많이 배울 줄 알았는데, 오, 생각보다 되게 중독에 관련한 학문이 너무 많은 거야. 뭐 사회복지학도 배워야 되지, 심리학도 배워야 되지, 청소년학도 배워야 되지. 그래서 내가 도대체 무슨 전공인 건가 너무 헷갈렸었어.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약간 대학에 입학하면 아, 막 꽈팅, 소개팅, 막 이런
꽈팅, 꽈팅.
아, 이런 게 있었는데, 어, 가니까 1도 없더라고. 아마 우리 학교가 되게 작아. 되게 작아서, 어, <laughs> 만약 소개팅이 잘 안 될 수도 있잖아? 근데 만약에 잘 안 되면 학교 안에서 많이 봐야 되는데, 그게, 그러면 <laughs> 엄청 어색하잖아.
맞지, 맞지.
그래서 아마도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러면은 나 하나 궁금한 거 생겼는데, 그러면은 <laughs> 혹시 그 꽈시씨나 그런 꽈팅으로 뭔가 썸을 타본 적이 있는지.
오, 어. 아, 나? 어, 나는 없고, 아, 근데 보통 약간 과시, 우리 학교 과가 17명이야. 그래서 굉장히 소수과여서, 일단 과시가 많이 없는데, 일단 과시를 시작하면 멈출 수 없어.
아,
길게 가야 돼.
<laughs> 뭘 멈출 수 없어.
<laughs> 길게 가야 돼. <laughs> 그래서 굉장히 지금 한 2년, 3년 사귀신 분들이 되게 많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수업 방식은 코로나 전에 우리 학과를 말해보자면 청소년 학과는 과 특성상 조별과제가 굉장히 많아. 타인과의 소통도 되게 중요한 직업이다 보니까 조별과제가 거의 항상 있었는데 코로나 이전에는 토론 수업이나 이제 상담 과목을 듣다 보면 조원들과 교수님이 상담자가 돼서 우리가 같이 상담받거나 아니면 조원들끼리 돌아가면서 상담해주는 그런 수업도 있었고 전공 과목 중에 우리는 레크레이션 지도 과목이라는 과목이 있는데 그 수업을 들을 때는 레크레이션을 직접 진행하거나 참여하면서 재밌는 수업을 경험할 수 있었어.
오. 그러면 코로나 후에는 어떻게 됐어?
코로나 후에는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대부분의 수업이 비대면으로 진행됐는데 청소년 학과가 수강하는 강의들이 대부분 상호 소통이 중요한 강의라서 비대면 강의로는 이 수업의 내용들을 뭔가 100%다 이해한다? 뭐 이런 느낌이 별로 없었고 다른 학우들의 생각이나 뭐 의견들을 듣지 못하는 아쉬움도 있었어. 아, 그리고 아까 말한 레크레이션 지도 과목도 나는 대면으로 못 듣고 비대면으로 들어서 이게 너무 제일 아쉬웠어.
아.
아,
나 그럼 궁금한 거 있는데, 그럼 비대면으로 레크레이션 했다고 했잖아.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는 거야?
보통 줌 강의를 켜놓고 이제 교수님이 레크레이션을 진행하실 때도 있었지만 보통 비대면이라서 약간 지식적인 부분으로 많이 접근해 주셨던 것 같아. 레크레이션을 위한 뭐 지식적인 부분? 그런 것들을 더 많이 배웠던 것 같아.
우리 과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전에는 팀플이 정말 많았어. 팀플이 정말 많고, 그리고 시험 범위도 정말 많고, 근데 특히 우리 학과 같은 경우에는 대외 활동이 굉장히 중요해서 그냥 과에서 동아리를 이루어서 같이 대외 활동을 나가고, 뭐 이렇게 같이 뭐 경연 대회도 나가고 막 그랬던 것 같아. 뭐 대표적인 예시로 뭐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에서 뭐 대학생 예방활동단으로 같이 동아리로 나간다던가, 뭐 아이윌 센터에서 스마트폰 뭐 모니터링 대학생 이런 걸로 많이 나갔던 것 같아. 코로나 후에는 근데 과제나 좀 팀플이 아무래도 줄고 사실 나는 통학러거든? 난 통학러에서 통학을 안 해도 되니까 너무 좋았어.
음, 그건 진짜 인정.
그 1시간 반을 아낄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고, 근데 다만 이제 아무래도 대외 활동 기회나 봉사가 적어지다 보니까 좀 그런 것들, 취직이나 진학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이 들었어. 특히 나는 인천인데 특히 지방 사는 친구들은 그것들을 더 구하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 그래도 아무래도 팀플이나 과제하는 시간들이 줄고 학교를 안 가니까 나는 개인 공부하는 시간들이 많아져서 되게 그건 좋았던 것 같아.
그러면은 혹시 개인 공부 어떤 거 하고 자격증 같은 거 어떤 거 준비했는지 말해줄 수 있어?
아, 나 같은 경우에는 청소년 상담사 3급이랑 임상심리사 2급 같은 걸 준비했었고, 개인적인 공부로는, 나는 영어 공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아무래도 심리학 계통은 영어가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영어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뭐 토익이나 토플 같은 그런 공부들을 많이 했었어.
음. 우리는 시험이 있는 강의도 있고 없는 강의도 많았어. 이제 보통의 시험처럼 뭔가 지식적인 문제를 묻는 시험들도 많았는데 우리는 청소년 문제와 보호 같은 강의에서는 이제 현재 있는 청소년 문제들 그리고 이슈들에 관해서 자신의 생각들을 적는 시험들도 많아다 보니까 굉장히 시험 방식이 뭔가 중고등학생 때랑 많이 다른 느낌? 뭔가 나의 생각을 더 적는 시험들이 많았던 것 같아. 과제도 마찬가지로 수업마다 뭔가 천차만별인 것 같은데 보통 우리 과는 팀플이 되게 많았어. 그래서 팀플을 하면서 가장 <laughs> 중요한 건 역할 배분이야.
역할 배분이야. 정말 역할 배분이 제일 중요해. 누구 한 명이 이제 잠수를 타버리거나 이제 <laughs> 무임승차를 하게 되면 내가 그 팀플에서 맡은 역할이 두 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한 과목에 두 배로 힘들어질 수 있거든. <laughs> 그래서 조별 과제는 무조건 역할 배분을 잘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맞아. 우리도 과목에 따라 다르지만 거의 대부분 정확한 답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 예를 들어서 DSM-5에서 주요 우울 장애 5가지를 제시하여라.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기분이 우울해요. 그냥 슬퍼요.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되고 예를 들어서 뭐 몇 개월간 얼마큼 그 기분이 지속되었는가. 막 이런 거 있잖아. 뭐 수면 시간이 정말 많이 늘어났다. 수면 시간이 정말 많이 줄어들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구체적이고 굉장히 객관적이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그래야 교수님한테 예쁨을 받을 수 있어. 그리고 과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팀플이 정말 많아. 너희 학교처럼 <laughs> 우리도 정말 팀플이 정말 많고 그래서 무임승차한 사람들도 정말 많고 또 그거를 안고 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아, 나 너한테 궁금한 거 있는데, 그러면은 너가 만약에 팀플 했던 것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팀플이 있어?
음. 제일 인상 깊었던 팀플은 나는 청소년학도 전공하고 있지만 사회복지도 전공을 같이 하고 있거든, 복수 전공으로. 근데 사회복지에서 뭔가 청소년에 관련된 사례가 나와서 그거를 이제 같이 조원들과 사례 관리나 뭐 어떻게 그 청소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줄지 이런 것들을 같이 논의할 때 뭔가 나의 생각 말고 다른 조원들의 생각, 다른 조원들의 개입 방법 같은 거를 다양하게 들을 수 있어서 뭔가 나의 지식이 더 넓어지는 느낌이어서 되게 그때 좋았던 것 같아.
그랬구나.
나는 약간 개인적인 학과병일 수도 있는데 나는 살짝 리더병이 조금은 있어. 이제 처음 보는 어색한 사람들과의 그 어색한 기류, 그 어색한 자리를 나는 견딜 수가 없거든. 그래서 항상 처음에 뭔가 낯선 곳에 가서 낯선 사람들과 이렇게 있다 보면은 내가 항상 무언가를 주도하는 편인 것 같아. 그 어색함, 그거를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약간 항상 나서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약간 내가 청소년 지도학과 그리고 청소년 학과잖아. 그래서 청소년들을 뭔가 통솔하고 인솔해야 된다는 느낌이 좀 강하게 박혀 있어서 그런 리더병이 생긴 거일 수도 있다고 나는 생각해. <laughs> 너는 어때?
어, 나는, 아, 이거 영업 비밀인데. <laughs> 사실 나는 약간 아무래도 임상심리를 전공하다 보니까 좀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약간 캐릭터 설정들이 있잖아. 그래서 이제 캐릭터 설정들을 이렇게 분석하는 경우가 있어. 뭐, 아, 이 배역들의 성격이 이러니까 약간 이런 장애들을 가지고 있을 거야. 예를 들면, 아, 이 캐릭터는 굉장히 일렬로 줄 맞추는 걸 좋아하니까, 아, 좀 강박장애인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럼 이제 보면은 이제 다음 씬으로 넘어가면 막 이제 책장에 책이 막 이렇게 쭉 이렇게 짜르르 이렇게 막 있고 막 그런 거 보면은 아, 이게 설정이 맞네? 약간 좀 나만 아는 즐거움이 약간 있는 것 같아. 이것도 학과병이지 않을까 싶어.
음, 그러면 나 한 궁금한 거 있는데, 그럼 너 우리 아이는 달라졌어요?
<laughs>
이런 거 볼 때는 어떻게 견뎌?
아, 나 사실
그럼, 그럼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맞아. 그래서 일단은 정말, 아, 일단 오은영 박사님은 정말 대단하시다.
아, 대단하시다.
정말 대단하시다.
<laughs>
전문가는 최고다. 역시 전문가다 싶고, 나는 사실 그걸 안 봐.
음. 아, 오케이.
어.
<laughs> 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전공 과목은 아무래도 아까 말했던 레크리에이션 지도 과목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 아무래도 교수님들과 학생들과 함께 그냥 레크리에이션을 즐기고 그런 재밌게 노는 분위기다 보니까 전공 과목 중에서 레크리에이션 지도 강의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너는 어때?
나는 상담심리 과목이 제일 좋았어. 그래서 뭔가 교수님들도 그렇고 상담심리 전공하시는 분들은 그 특유의 그 나긋하고 따스한 그런 느낌들이 많이 있어서 굉장히 교수님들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뭔가 치유가 되는 <laughs> 그런 느낌이 좋아서 되게 이 과목을 좋아해.
음, 아, 전공별로 가장 듣기 싫은 <laughs> 질문들이 나왔는데, 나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청소년학과가 뭐야? 청소년학과 그거 졸업하면은 뭐 먹고 살아? 뭐 할 거야? 이런 질문들이 가장 나에게 상처가 되는 말인 것 같아. 가장 듣기 싫고. 왜냐하면 보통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청소년학과에 대해서 모르더라고. 그리고 청소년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무슨 일을 하는지도 잘 모르셔서 그런 말을 들을 때 나의 일지가 좀 꺾이고 많이 속상한 말들인 것 같아. 너는 어때?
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중독학과이잖아. 그렇다 보니까, 선생님, 술 먹는 사람 굉장히 싫어하시죠? 담배 피는 사람 극혐하시죠? 약간 이런 말을 많이 듣는데, 사실 그거에 관한 거는, 내가 남을 평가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그 사람이 나한테 평가받을 자리에 있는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또 그것들은, 조절력이나 충동력 문제이기 때문에, 그 행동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나쁘다라고 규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대답을 들으면 살짝 곤란한 것 같아.
나는 아마 학과를 선택하기 전으로 돌아간다 해도 이 학과를 다시 한번 선택할 것 같아. 나는 원래 꿈이 선생님이었거든. 선생님이었는데 청소년 학과도 충분히 이렇게 청소년들과 같이 어울리고 뭔가 청소년들에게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학과이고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학과 선택하기 전으로 돌아간다 해도 이 청소년 학과를 다시 한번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
나는 사실 학교를 선택하기 전에 엄청나게 많은 고민들을 했어서 그런지, 사실 다시 돌아가도 여기로 갈 것 같아. 우리 학교가 그래도 나름 장학제도도 되게 괜찮고, 교통편도 되게 나쁘지 않은 편이어서 다니기도 용이하고. 근데 다만 조금 후회하는 건 <laughs> 내가 화장을 새내기 때 진짜 못했어.
음.
그래서 20살 때 내가 눈에다가 보라색 아이섀도우를 칠하고 다녔거든. <laughs> 그래서 만약에 돌아간다면 나는 그걸 압수할 것 같아.
괜찮아. 나도 <laughs> 1학년 때는 보라색으로 머리 염색했어. 원래 1학년 때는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야, 얘들아.
맞아. 1학년 때는 뭐든지 할 수 있어. 그래도 돼.
졸업 후에는 나는 청소년 지도사로 일하고 싶어. 졸업 후에 나는 청소년학만 전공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했다시피 사회복지도 전공하고 있는데 사회복지 쪽에서도 관심이 되게 많아서 졸업 후에는 바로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을 따고 취업은 아마 청소년 지도사, 그러니까 청소년 수련관이나 청소년 수련원 혹은 문화의 집 같은 곳에 취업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
나는 청소년 상담 쪽에 뜻이 있어서 아마 졸업하고 나서는 대학원 준비를 할 것 같아. 그 후에는 뭐 자격증을 따고 뭐 상담사로 일하고 있겠지. 그치만 또 이런 것들이 끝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들을 나누고 다른 사람들이랑 소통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
예비 청소년 지도사, 너! <laughs> 우리 청소년 학과는 청소년을 위한 마음만 있으면 충분히 학과에 와서 재밌게 전공을 배울 수 있어. 배우는 모든 것들이 청소년을 이해하고 청소년을 위한 방법적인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그리고 법적인 부분을 배우기 때문에 청소년들을 위한 마음만 있다면 언제든지 누구나 충분히 청소년 학과에 올 수 있을 것 같아.
와!
우리 학과는 정말 매력적인 학문을 가진 학과야. 그리고 되게 미래 유망한 직종을 가지고 있는 학과고. 하지만 우리 학교 안에 우리 학과 관련한 대학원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대학원 진학을 원한다면 타 대학으로 가야 돼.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좀 더 여기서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하고 아니면은 나는 그냥 정말 취직을 빨리 많이 하고 싶어. 나는 자격증을 엄청 얻고 싶어. 그런 친구들한테 우리 학과를 추천할게. 그리고 <laughs> 내가 진짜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리고 우리 학교 앞에 은혜식당이라는 <laughs> 음식점이 있거든? 거기에 두루치기가 진짜 맛있어. 거기 꼭 가봐.
꼭 가보래요.
꼭 가봐.
<laughs> 꼭 가보래요. <laughs>
<laughs>